돈키호테 쇼핑 필수템, 군고구마 스프레드, 슈가 토스트 꿀조합을 소개합니다. 싹쓸이 각오로 만들어진 최고의 맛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달콤한 일본 돈키호테 군고구마 토스트 스프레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풍성한 고구마의 풍미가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팔십팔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부드럽고 달콤한 메이플 슈가 토스트. 손쉽게 굽기만 하면 완성되는 환상의 간식이에요. 지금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돈키호테 고구마 스프레드와 환상적인 조합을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따뜻하고 달콤한 일본 돈키호테 고구마 스프레드 두 개. 칠십칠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맛있는 행복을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는 특별한 경험. 지금 바로 즐겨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달콤하고 부드러운 복음자리 고구마 스프레드. 빵에 쓱 발라먹으면 행복이 가득. 간편하게 즐기는 건강한 맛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천삼백팔십 원으로 만나는 특별한 즐거움. 일 위입니다. 돈키호테 군고구마 스프레드. 티비에도 소개된 바로 그 맛. 부드럽게 발라 구우면 군고구마 풍미가 가득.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행복.